감사합니다. 그래도 덕분에 15왕 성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진짜 저 열심히 살게요. 아, 이거 어떻게 멘징해? 이거 어떻게 멘징해? 빨리 빨리 정답을 알려줘. 나 이거 저 어떻게, 나 지금 여기서 epic 나올 수 있을까? 나 못 보겠어 형들. 떴냐? 어? 야 잠깐만. 반사신경을 가져갑니다. 야 씨! 진짜 나 nice! 뭐야, 블랙탄이랑 올빼미, 블랙탄 엘리트랑 올빼미 epic 아니면 의미 없는 거야? 야 이거 어떻게 해요? 올빼미 epic을 어떻게 해? Nice! 씨발! 올빼미! 올빼미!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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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 씨발! <laughs> 내가 말했잖아 형들. 나 누구야? 긍정왕 점프 보여주는 점프. 나 상상하고 있었다고 올빼미.